얘기를 내 입장도 같이 얘기해야.
네, 샬롬 반갑습니다. 그거부터 말할까? 그럼. <laughs> 네, 점심 다 맛있게 드셨죠? <laughs> 네, 저도 상추 삼하고 맛있게 먹었습니다. 네, 오늘 용 생크림 케이크를 만, 맛, 맛있다고 해서 사왔는데 유통기한이 남았는데도 봄에 산, 봄에 산 거라고 용우가 앞으로는 유통기한 더 짧, 더 많이 남은 거를 사라고 하네요.
차라리 엄마 몽쉘을 냉동해봐라, 냉동. 냉동하면 맛있지. 냉장이 아니고 냉동해봐라. 그거 봄에 만들어서 이 한여름을 어? 폭염을 다 버티고 우리한테로 왔네.
네, 생크림 몽쉘 잘 먹겠습니다.
귀한 몽쉘이다.
네, 오늘 장을 이렇게 <laughs> 많이 봤습니다. 오만 원 돈 쓰고 또 육만 원 돈 썼으니까 십몇만 원, 십만 원 이상 썼네요. 네, 오늘 이렇게 할인하는 야채도 있어서 버섯이, 버섯을 오백 원 주고 한 팩에 오백 원 주고 이렇게 많이 맛있게 샀습니다. 야채 세일이라고 돼 있네요. 네, 또 이거는 사기 산다고 <laughs> 포도를 샀는데 알알이 다 떨어져서 이렇게 <laughs> 먹고 있는데 산게 비지떡이라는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형아가 이거, 음, 냉동해 놓자 그러는데 현우 생각은 어떻나. 네, 오늘 또 이렇게 호박도 큰 걸 사왔습니다. 삼천 원인데 엄청 큰 걸 <laughs> 사왔습니다. 또, 어, 촉촉한 초코칩도 사오고 박장로가 좋아하는 땅콩 샌드도 사왔습니다. 네, 맛있게 잘 먹을게요. 네, 안에 네, 네, 호박 보여드릴게요. 단호박도 이렇게 사왔습니다. 이천구백팔십 원이었습니다. 잘 먹을게요. 전자레인지에 살짝 데우면 껍질 까기가 좋다고 하네요. 예, 다 네, 하는 거는 이렇게 시래기도 천 원에 팔고 있어서 시래기에 두려고 이렇게 사왔습니다. 네, 그렇게 닭을 삶고 있는데 예, 닭게장을 할까 하면서 이렇게 사왔습니다. 맛있게 잘 먹을게요. 예, 뒤집어 볼게요. <laughs> 뒤집으니까 더 맛있게 보이네요. 예. 예, 이렇게 오늘도 무척 더운 날이었는데 <laughs> 닭을 끓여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제 다 익은 것 같은데 뜯어서 이제 시래기 같은 거 넣고 또 버섯도 넣고 해서 닭개장으로 끓여 먹으려고 <laughs> 합니다. 네, 모든 분들도 맛있는 저녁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용호가 유통기한 같은 제품이라도 유통기한에 따라서 맛이 다르다고 하니까 꼭 유통기한 <laughs> 확인하시고, 기간이 많이 남았다고 생각하고 샀는데 용호가 그래도 더 <laughs> 기간이 짧은 거 사라고 하네요. 기간이 더 유통기한 많이 남아있는 걸 사라고 합니다. 네, 오늘부터 몇 동안은 십만 원 이상 사야지 할인을 <laughs> 배달이 된다고 했는데 좀 더 사세요 해서 제가 계란을 한 판 전문점에서 안 사고 계란도 사서 사니까 배달해 드릴게요 해서 십만 원 이상 원래 배달 오늘부터 되었는데 육만 얼마에 배달을 했습니다. <laughs> 예, 맛있게 잘 먹을게요. 또 현마트에서는 세제류를 이렇게 사왔습니다. 예, 가는 김에 현오는 과자도 이렇게 몇 개 사오고 재래김까지 사, 어, 도시락김까지 샀네요. 예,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마트도 가고 시장도 가서 쇼핑도 했습니다. 물가가 많이 올라서 <laughs> 현오누가 눈을 감자를 좋아하는데 천 얼마였지 싶은 게 이천 원 정도였는데 이천팔백 원이 되어서 못 사고 다시 밤, 다시 못 사고 오고 했는데 과자값도 오르고 또 명절 앞이어서 야채값도 많이 비쌌습니다. 네, 모든 분들 즐거운 명절 지내시고 아직 명절 좀 남았긴 한데 즐거운 명절 지내세요. 네, 저희들은 펜션에 가서 어머님 팔순잔치 하면서 고기 구우면서 먹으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모든 분들 더운 날씨, 네, 명절이 되면 좀 시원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무더운 날씨였는데 더운 여름 남은 더위에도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지켜주시길 기도합니다. 네, 삼계 비지떡이어서 <laughs> 오늘 사다고 좀 몇 개 샀는데, 음, 예, 그래도 잘 먹겠습니다. 깨 버섯을 잘 사와서 감사합니다. 또, 또 각장로가 부모님께, 음, 김치냉장고 결제했는 값을 받았는데, 음, 각장로 통장 이체를 했는데 안 돼 있어서 돈이 붕 떴는가 했는데 입금이 되어 있어서 <laughs> 감사했습니다. 네.
이체할 때는 기계에서 이체하면 수수료가 드는데 핸드폰으로 이제 앱을 깔아서 이체하니까 무료라서 제가 이체해 드리니까 고마워요 하고 <laughs> 번거롭게 해서 죄송 미안해요 하고 각장로가 문자 왔습니다. 네, 닭을 이제 해서 닭개장을 해서 맛있게 먹으려고 합니다. 네, 모든 분들도 맛있는 저녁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샬롬. 감사합니다. 샬롬. 구독, 좋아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God bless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